신명기 22장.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수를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오늘 본문의 시작인 1에서 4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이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못 본 채 하지 마라입니다. 이를 합하면 이웃을 못 본 채 하지 말라라는 말이 됩니다. 형제의 가축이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끌어다가 형제에게 갖다 주라고 합니다. 가축의 주인이 멀리 있거나 누구의 것인지 알 수 없을 때에는 주인을 찾을 때까지 돌보다가 돌려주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우리는 주운 사람이 임자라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것이 아닌 잃어버린 가축이나 물건을 보면 그것을 본 사람이 그것을 돌려줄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정직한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식으로 탐욕을 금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인을 찾지 못하면 찾을 때까지 돌보아야 할 책임을 주운 사람에게 주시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누군가의 잃어버린 물건을 마치 내가 잃어버린 물건처럼 소중히 다룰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다른 사람의 것을 소중히 여기며 내 것이 아닌 것에 대한 욕심을 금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못 본 채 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가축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소유에도 적용됩니다. 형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반드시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형제의 어려움을 보게 하셨다면 그것은 곧 형제를 도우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웬만하면 다른 사람의 일에 관여하지 않으려 하고 최대한 귀찮은 일에 연루되고 싶어 하지 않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더 절실히 요구되는 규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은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는 이 말씀을 근거로 여자는 바지를 입으면 안 된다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 말씀은 의복에 대한 규정에 대한 말씀을 넘어선 의미가 있습니다. 원문에선 남자의 의복과 여자의 의복이 다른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남자의 의복은 전쟁 때 입는 갑옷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단어이고 여자의 의복은 말 그대로 옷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군복이란 전쟁과 전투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좀 더 넓은 의미로 해석한다면 남자가 해야 할 역할을 여자가 하지 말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자의 의복이란 단어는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에서 가장 숭상되는 종교인 다산의 신의 상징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산이란 많은 열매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모든 신들은 여신들이었습니다. 여자의 의복으로 표현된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그 뜻을 헤아려 본다면 그것은 이방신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에게 남자의 갑옷을 입지 말고 남자에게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것은 남성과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 혼동하지 말고 남자의 몫을 성실히 감당하며 이방 신이 주는 풍요를 탐하지 말고 자신의 역할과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인 6에서 7절의 말씀은 길을 지나다가 어미새와 아기새 혹은 알을 함께 있는 것을 볼 때 어미와 새끼를 함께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꼭 취해야만 한다면 어미는 두고 새끼만 취하라고 하십니다. 어미새는 계속해서 알을 낳을 수 있지만 어미새가 없는 아기새와 알은 죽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되 그것을 사람의 욕심으로만 누리지 말고 그들이 유지되고 보존되는 일에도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랫동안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환경 문제가 중요한 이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적절한 교훈을 줍니다. 사실 대부분의 환경의 문제는 인간의 탐욕으로부터 시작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8절의 말씀은 새로 집을 건축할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고를 예방하라고 하십니다. 왜 굳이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야 하는지, 왜 지붕에 사람이 올라가는지 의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집은 우리의 집과는 달라서 지붕이 평평합니다. 현대식 건물의 집처럼 옥상이 있는 것입니다. 지붕이란 우리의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옥상을 말합니다. 옥상을 만든 이유는 그곳이 곧 사람들을 만나는 교제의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선 사람들이 모이고 함께 어울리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책임은 집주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사고가 난다면 그 피 흐른 죄가 집주인에게 돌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만약 집주인이 옥상에 난간을 설치하지 않아서 그 집에서 누군가 떨어지게 되면 집주인에게도 그 책임이 있다고 하십니다. 순전히 이웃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비용이 들더라도 안전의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뉴스에서 산업 현장의 위험한 환경과 관리 책임의 소홀 등으로 생명을 잃는 사람들의 소식을 듣곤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영역에서 더 나아가 우리 사회에서 이웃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필요하다면 내 소유를 들여서라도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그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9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씨앗도 동물도 섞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반대로 이 말씀은 구별된 삶을 살라는 말씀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12절 말씀의 의미를 우리는 살펴봐야 할 텐데 겉옷 네 귀퉁이에 술을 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술은 옷에 다는 장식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히브리어론 치치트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은 하나하나마다 숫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숫자로 환산한다면 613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의 율법의 계명은 613개입니다. 조금 신비적인 해석이긴 하지만 그 율법을 늘 몸에 지니고 달고 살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별된 삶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말씀에서 관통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이웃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미 구별된 존재입니다. 개인이 아닌 공동체를 위해 부름받은 자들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못 본 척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웃과 더불어 공동체와 더불어 그 교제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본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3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은 성윤리와 가정의 고결함에 대한 규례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결혼관계와 성의 신성함에 대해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자신의 순결을 지키라는 말씀도 우리에게 허락되고 있습니다. 22장에 세부적으로 등장한 이러한 조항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어놓으신 선이 우리 삶 속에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런 기준들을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성경적인 기준과 원칙이 희미해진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세상의 소리가 더 크게 받아들여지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의 조항들은 결국 우리를 제약하거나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시고자 우리를 붙잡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지켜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경계선이 되어주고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이 기준선들을 깨트림으로써 더 나은 삶을 추구하려고 하지만 결국엔 불행하고 비참해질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의 말씀을 귀하게 들으시고 그 말씀이 이끄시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맡겨드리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무너진 하나님의 법을 다시 세우고 그 말씀을 따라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내 삶의 지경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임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